발라드의 황제. 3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이 칭호는 오직 한 사람, 신승훈만을 위해 존재했다. 그의 목소리는 한 세대의 감성을 어루만졌고, 그의 노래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로애락이 담긴 시대의 사운드 트랙이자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역사가 되었다. 그런 그가 12번째 정규 앨범 진심의 멜로디와 함께 마치 처음 데뷔하는 신인처럼 뜨거운 열정과 파격적인 도전으로 돌아왔다. 과거의 영광에 기대는 대신 그는 현재와 미래를 향한 새로운 항해를 선언했다. 특히 35년 만에 처음으로 공개하는 비밀스러운 영어 곡의 존재는 오랜 팬들에게조차 충격과도 같은 놀라움을 안겨주며 그의 음악 인생 2막이 이제 막 화려하게 시작되었음을 알리고 있다. 최근 KBS 불후의 명곡의 전설로 등장한 신승훈의 무대는 단순한 방송 녹화를 넘어 살아있는 역사가 현재와 만나는 경이로운 순간이었다. 그가 그대 품에의 첫 소절을 읊조리는 순간 스튜디오의 모든 공기가 그의 목소리로 가득 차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고, 내 눈에 비친 미소의 클라이맥스에서는 폭발적인 고음에도 한치의 흔들림 없는 완벽한 컨트롤을 보여주었다. 그의 무대를 지켜보던 후배 아티스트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고, 몇몇은 눈시울을 붉히며 존경과 감동이 뒤섞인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세월을 완전히 비껴간 듯한 명불허전의 가창력. 목소리 하나만으로 거대한 무대를 가득 채우는 압도적인 장악력은 왜 그가 황제라 불리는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하지만 그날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다. 토크 시간에 이어진 그의 충격 고백. 바로 새 앨범에 35년 가수 인생 최초의 영어 곡 Only for You가 수록되었다는 사실이었다. 이는 단순한 신곡 소개가 아니었다. 그것은 발라드의 황제라는 왕관의 무게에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 성벽을 허물고 새로운 영토로 나아가겠다는 대담한 선언이었다. 결국 그 무대는 과거의 명곡들을 추억하는 자리를 넘어 그의 음악 세계가 앞으로 얼마나 더 확장될 것인지를 기대하게 만드는 미래를 향한 그의 새로운 출사표였다. Only for You는 단순한 영어 노래가 아니다. 이것은 K-팝이 전 세계적인 언어가 된 지금 35년간 자신을 지지해준 해외 팬들과 그들의 언어로 직접 소통하고 싶다는 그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음악 인생의 새로운 도전장이자 팬들을 향한 러브레터다. 그는 이 곡의 완벽한 감성을 위해 외부와 단절된 채 제주도의 한적한 작업실에서 한 달간 칩거하며 오롯이 작곡에만 몰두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멜로디를 쓰고 밤하늘의 별을 보며 가사를 다듬는 시간은 온전히 음악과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구도자의 수행과도 같았다. 고행은 녹음 과정에서 절정에 달했다. 완벽한 발음을 위해 원어민 코치까지 초빙한 그는 단어 하나하나의 뉘앙스와 미세한 연음 처리까지 수없이 반복하며 자신을 채찍질했다. 수십 년간 한국어 가사를 가장 완벽하게 전달해온 그에게 영어는 낯선 도전이었고, 녹음 부스 안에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때까지 수백 번을 다시 부르는 집념을 보였다. 이는 단순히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욕심을 넘어 언어에 대한 존중이자 새로운 리스너들을 향한 그의 진심이 담긴 행위였다. 이 곡이 앨범의 방향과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수록되지 못할 뻔한 위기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이 곡은 반드시 팬들에게 들려줘야 한다며 제작비 일부를 자비로 부담하면서까지 이 노래를 지켜냈다. 그의 고집은 황제의 자리가 결코 쉽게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상업적 논리보다 팬들과의 약속과 예술가적 자존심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의 철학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이번 12집 앨범 진심의 멜로디는 발라드의 황제라는 수식어에 스스로를 가두지 않으려는 그의 예술가적 의지를 담은 선언문과도 같다. 신승훈이 전곡을 직접 작곡한 11개의 트랙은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보여주는 결과물이다. 앨범에는 그의 전매 특허인 애절한 발라드는 물론 세련된 그루브가 돋보이는 시티 팝, 그리고 그의 음악적 뿌리라 할 수 있는 강렬한 브리티시 록까지 다채로운 장르가 담겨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최신 트렌드를 좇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장르든 신승훈이라는 필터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거장임을 증명한다. 특히 주목할 점은 세대를 초월한 어벤져스급 협업이다. 섬세한 감성의 작사가 심현보, 세련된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프로듀서 황성재, 그리고 현재 가장 트렌디한 감각을 지닌 강버터 등 최고의 실력파 뮤지션들이 그의 부름에 응답했다. 이는 단순히 피처링이나 곡을 받는 수준을 넘어 각자의 영역에서 최고라 불리는 장인들이 신승훈이라는 거대한 용광로 안에서 하나로 융합되는 과정이었다. 전설적인 거장의 관록과 젊은 아티스트들의 신선한 감각이 만나 탄생한 황금 조합은 앨범의 완성도를 극대화하며 그의 음악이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숨쉬며 진화하고 있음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다. 그의 귀환을 향한 팬들의 폭발적인 기대감은 그야말로 전쟁과도 같았던 콘서트 예매 과정에서 증명되었다. 오는 11월 1일과 2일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리는 35주년 기념 콘서트의 VIP석은 예매 시작 단 3시간 만에 전석 매진되었고, 수많은 팬들이 동시에 몰리면서 예매 사이트 서버가 일시적으로 다운되는 사태까지 벌어졌다. 오케스트라와 대형 LED 스크린, 그리고 베일에 쌓인 특급 게스트까지 예고된 이번 콘서트는 그의 35년 음악 인생을 집대성하는 전설적인 무대가 될 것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콘서트 현장에서 Only for You의 라이브 무대가 최초로 공개될 것이라는 소식은 팬들의 심장을 더욱 뛰게 만들고 있다. 해외 팝가수와 국제적인 오케스트라가 함께하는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의 35년 역사를 집대성하고 미래를 여는 역사적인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 57세의 나이, 누군가는 은퇴를 고민하고 또 누군가는 과거의 영광을 회상하며 살아갈 시기다. 하지만 신승훈은 단호하게 나는 여전히 진행형 가수라고 힘주어 말한다. 이 한마디에는 그의 예술가로서의 신념과 자존심이 모두 담겨 있다. 그는 과거의 수많은 히트곡과 밀리언셀러 기록이라는 안락한 옥좌에 앉아있기를 거부하고 자신의 음악이 박제된 유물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숨쉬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음을 온몸으로 보여주고자 한다. 그 증거가 바로 그의 일상이다. 하루 6시간 이상의 연습은 단순한 목풀기가 아니다. 새로운 창법을 연구하고 후배들의 음악을 들으며 트렌드를 분석하고 자신의 목소리가 가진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치열한 시간이다. 폐활량을 위해 매일 5km를 달리는 것은 단순한 건강관리를 넘어 한음 한음의 영혼을 싣기 위한 성스러운 의식과도 같다. 그만의 비법이 담긴 특별한 발성 훈련까지. 황제라는 화려한 이름 뒤에 숨겨진 그의 철저한 자기관리는 마치 소리를 찾아 평생을 수행하는 구도자와 같은 빛나는 노력을 짐작하게 한다. 이것이 바로 변덕스러운 대중의 사랑 속에서 그가 35년간 단 한 번도 최정상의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았던 진짜 이유다. 재능은 시작일 뿐 정상을 지키는 것은 결국 지독한 성실함이었다. 1989년 미소 속에 비친 그대로 혜성처럼 등장한 이후 수백만 장의 앨범 판매고와 셀 수 없이 많은 히트곡으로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신승훈. 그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추억하는 전설이 아니다. 35년이라는 시간의 무게를 뛰어넘어 새로운 언어와 새로운 장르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의 모습은 그가 왜 여전히 우리 시대 최고의 아티스트인지를, 살아있는 현재 진행형 레전드인지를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 그의 가장 위대한 히트곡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